포항함. 해군 최신예 호위함인 포항함이 해군에 인도됐다. 지난 2019년 12월 착공식 후 3년 2개월 만이다. 포항함은 길이 122m, 폭 14m, 높이 35m, 총 120명의 승조원이 탑승하는 2800톤급 전투함으로서 해군의 기존 1500톤급 호위함과 1000톤급 초계함을 대체하기 위해 만든 신형 호위함이다. 기준 배수량은 2800톤이지만 만재 배수량은 3600톤으로 구축함 광개토대왕급에 필적하는 크기로 대구급으로 분류하기도 한다. 포항함의 무기체계는 5인치 함포와 함대함유도탄, 사거리 20km인 중거리 함대공 미사일 해궁과 장거리 대잠어뢰 홍상어를 탑재하는 한국형 수직발사대와 근접방어무기체계 등을 갖추고 있으며 예인형 선배열 음탐기로 잠수함 탐지와 공격 능력을 향상시키는 등 대잠작전 능력을 보강했다. 또한 해상작전 헬기 AW159 와일드캣이나 슈퍼링스 중 한 대를 운용할 수 있다. 포항함은 롤스로이스제 MT-30 가스터빈과 추진전동기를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추진체계로 설계돼 기계류 프로펠러 등에서 발생한 소음이 수중으로 전파되는 수중방사소음을 줄여 생존성을 높였다. 최고 항행속도는 시속 30노트에 이른다. 해군은 호위함명 제정 원칙으로 특별광역시와 도, 도청 소재지, 시 단위급 중소도시 지명을 사용하고 있어 울산급 Batch 2 6번함을 포항함으로 명명했다. 국산 구축함의 함명에는 국민들이 영웅으로 추앙하는 역사적 인물이나 국난 극복에 크게 기여한 호국인물의 이름을 사용한다. 해군은 과거 1000톤급 초계함에 포항함이란 함명을 사용한 적이 있다. 초계함 포항함은 1982년 국내에서 건조돼 1984년 해군에 인도됐으며 2009년 6월 퇴역했다.